국민의힘의 이기는 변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2024년 12월 3일 선포된 비상계엄은 상황에 맞지 않는 잘못된 수단이었습니다. 우리 국민께 큰 혼란과 불편을 드렸습니다. 국정 운영의 한 축이었던 여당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 책임이 큽니다. 그 책임을 무겁게 통감하고 이 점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과거의 일들은 사법부의 공정한 판단과 역사의 평가에 맡겨놓고 계엄과 탄핵의 강을 건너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과감한 변화, 파격적인 혁신으로 국민의힘의 이기는 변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청년 중심 정당, 전문가 중심 네트워크 정당, 그리고 국민 공감 연대 새 축으로 당의 외연을 확장하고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내겠습니다. 저는 이기는 변화 3대 축에 더해 더욱 과감한 정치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당의 가치와 방향을 재정립하고 전 당원의 뜻을 물어 당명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부정부패를 근절하고 깨끗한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부터 공천비리 신고센터를 개설해서 공천 과정에서의 부패와 비리를 근절하겠습니다. 뇌물을 비롯한 비리 전력이 있는 인물은 공천 자격을 원천 박탈하겠습니다. 또한 일정 규모 이상 기초단체장의 공천을 중앙당에서 직접 관리함으로써 투명하고 공정한 공천을 실시하겠습니다. 지방선거 공천의 룰을 이기는 룰로 바꾸겠습니다. 경선을 원칙으로 하되 이기는 선거가 되도록 지역과 대상에 따라 당심 반영 비율을 조정하겠습니다. 전략지역의 경우 공개 오디션을 통해 후보를 선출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